삼성전자가 다시 D램 초격차를 확보하기 위한 총력전에 돌입합니다. 미세 공정 고도화는 물론 새로운 기술도 적극적으로 도입을 타진하는 모습입니다. 삼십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십 나노 이하 D램부터 쓰리디 D램을 도입한다는 계획을 확정했습니다. 쓰리디 D램은 트랜지스터를 쌓아올리는 방식입니다. 종전까지는 평면에 트랜지스터를 얼마나 촘촘하게 새기는지가 관건이었지만 미세 공정이 한계에 부딪히면서 한 발 빠르게 D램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. 삼성전자는 이미 쓰리디 D램 기술에서 상당한 성과를 거둔 것으로 추정됩니다. 이정배 메모리 사업부 사장도 지난해 시월 미국에서 개최한 메모리 테크데이에서 십 나노 이하 D램에 가장 먼저 쓰리디 수직 신구조를 도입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 일각에서는 십 나노 이하 D램부터 삼성전자가 쓰리디 D램에 더한 신기술까지 도입할 것이라는 기대도 있습니다. 삼성전자가 오랜 기간 연구해온 포에프 스퀘어 구조까지 상용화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